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국민주권정부는 우리 국민의 위대한 용기와 행동을 기리기 위해 십이월 삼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지정할 것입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오늘은 빛의 혁명이 시작된 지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. 대한민국은 지금 세계사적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. 대한국민들께서 빛의 혁명을 통해 보여주신 그 빛나는 모범은 세계 민주주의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고 있습니다. 많은 외신이 지적한 것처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졌다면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의 후퇴가 일어났을 것입니다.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. <laughs> 아, 그렇게 편하게 얘기된 겁니다. 예.
그 페이스메이커 역할을
벌써 트럼프 대통령 두 번씩이나 만난
저는 뭐 한일 관계에 대해.
저는 한중 관계 관련해서.
잠수함 관련 논의가.
The opinion polls show.
Since Russia and North Korea.
좀 전에 말씀하실 때 그 핵농축 관련해서.
저는 국가 지도자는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한일 관계가 긍정적으로 미래지향적으로 잘 되기를 바랍니다. 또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한중 관계도 대한민국으로서는 매우 중요합니다. 한중 관계를 안정적으로 잘 관리하는 게 우리로서는 매우 중요하죠. 어, 제가 K-민주주의란 말은 제가 만든 말인데, 제가 지금 대통령의 직, 직책을 수행하면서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국민 통합이고, 또 가능하면 존재를 인정하고 대화하고 타협하려고 합니다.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?
네, <laughs> 이제.
<laughs> 국민주권정부가 탄생한 의미를 항상 기억하겠습니다. 빛의 혁명을 완수하고 진정한 국민주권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 국민 여러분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겠습니다. 더 번영하고 더 강하고 더 인간적인 나라를 꼭 만들겠습니다. 위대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이 희망찬 여정에 대한국민 여러분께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.